자, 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합격생 영철형의 공무원 수험 방송국 긴급 편성 2022년 경기도 지방공무원 공개경쟁 임용시험 시행계획 공고 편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자료 관련해 가지고 잘못된 부분이 있어서 다시 제 영상 촬영해서 올립니다. 그 전에 보신 분들 다시 요거 참고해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1월 28일 오늘 공고문이 올라왔습니다. 자정 넘어서 밤 늦게 올라온 것 같고요. 보통 아침 9시에 올리기도 하는데 경기도는 변칙적으로 이렇게 새벽이나 밤늦게 올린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7, 8, 9급 총계 보시면은 4,674명, 작년보다 110명 줄었습니다. 전체 선발 인원 살짝 줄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선방했다고 보이고요. 간호직 4월 30일에 먼저 시험을 보죠. 간호직 이렇게 지자체별로 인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반행정은 작년보다 늘었습니다. 가장 많이 준비를 하신 일반행정 다행히도 좀 늘었고요. 이렇게 지자체별로 선발 인원 증감폭은 좀 달라요. 제가 이따가 일반행정이랑 사회복지직은 각 도시별로 선발 인원, 경쟁률, 합격선 이런 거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부분에서 제가 고양시랑 용인시랑 바꿔서 쓰는 바람에 요거 다시 한번 영상 촬영합니다. 이걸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지방의회직이 신설이 됐습니다. 보통 일반행정으로 선발을 한 다음에 평택시 붙으면은 평택시 의회로 배정하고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 근데 경기도가 지방의회직을 신설하겠다. 그리고 전문과목, 국어, 영어, 한국사 공통과목 말고 행정법 총론이랑 행정학 개론이 일반행정직 과목인데 지방자치론은 늘까 말까 요런 보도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개꿀이다. 행정법 총론 안 하고 지방자치론을 하면은 개꿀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텐데 과목은 일반행정과 동일합니다. 행정법 총론과 행정학 개론으로 응시를 하셔야 됩니다. 지방의회직 이렇게 좀 신설됐다는 거, 도시마다 조금씩 이렇게 선발을 하는 도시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일반행정, 장애인, 저소득, 지방세 이렇게 자기 가고 싶으신 도시 인원들 확인하시면은 좋겠습니다. 공고문 보시고요. 사회복지직이 작년에 워낙 많이 선발했는데 올해 줄었습니다. 좀 많이 줄은 도시들 제가 이따가 통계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쭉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7급 일행도 줄었어요. 아쉽습니다. 2020년에 정말 많이 70명 이상 선발했었는데 작년에 많이 줄었고 올해는 그것보다 조금 더 줄었습니다. 7급 일행 줄었고요. 그 다음에 응시 자격, 그 다음에 거주지 요건 궁금하실 텐데 거주지 제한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요건이랑 2번 요건 둘 중에 하나 만족하시면 되고요. 2022년 1월 1일 이전부터, 그 다음에 최종 시험 예정일, 면접 시험 최종 예정일이죠. 그때까지 계속해서 경기도에 주민등록이 있으면 되고요. 혹은 2022년 1월 1일 이전까지, 그 전에 뭐 초등학교 때 3년 이상 살았다, 뭐 이런 거 둘 중에 하나 충족하면 되는데, 양평, 가평, 연천, 군 요 세 곳은 일반 행정에 응시를 하려면요, 진짜 양평에 있어야 양평에 응시 가능하고, 가평에 있어야 가평에 응시가 가능합니다. 일반 행정직만 해당이 돼요. 뭐 사회복지, 지방세 이런 거는 해당 안 됩니다. 일반 행정에 응시하실 분들은 요 거주지 요건에서 양평, 가평, 연천은 진짜 그 연천에 도시가 있어야 됩니다. 주소가. 뭐 파주시에 주소가 있으면 고양시 접수할 수 있고요. 수원시에 주소가 이렇게 충족되더라도 뭐 양평 이런 데는 못 쓴다 이거예요. 수원시에 접수가, 말이 꼬이네. 수원시에 주소가 있으면요, 뭐 김포시, 안양시, 뭐 군포시, 안산시 접수 가능한데, 만약에 내가 의정부시에 주소가 있어요. 그런데 일반행정 양평, 가평, 연천 응시 못한다는 겁니다. 양평은 양평에 있어야지, 가평은 가평에 있어야지 일반행정 접수 가능하다는 거, 거주지 제한 말씀드립니다. 보통 군 단위가 이렇게 일반행정을 많이 묶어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 참고해 주시고요. 나머지 원서 접수 일정 중요하죠. 우리 간호 8급 6월에 볼 줄 알았는데 지금 코로나 관계로 4월 30일에 전국적으로 시행이 됩니다. 간호 8급 원서 접수 2월 21일부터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응시하시는 제2회 8급 9급이죠. 경기도가 또 가장 많이 응시를 하시는데 6월 18일에 시험, 3월 21일에 원서 접수 시작되니까 요거 잘 확인하시고, 7급 일행 준비하시는 분들, 제3회 시험도 10월 29일에 시험인데 7월 18일부터 원서 접수하는 거 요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7급 영어 인증이랑 한국사, 이렇게 인정 범위 잘 확인하시고요. 2017년 1월 1일 이후에 실시된 시험 인정됩니다. 한국사 같은 경우에. 그 다음에 영어 같은 경우에도 2017년 1월 1일 이후, 그러니까 그 전에 시험 땄던 거는 인정이 안 됩니다. 요거 공고문 다시 한번 천천히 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제 네이버 영철공방 카페나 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공고문 이 정도로 보고요. 그 다음에 제 통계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작년보다 110명, 총 선발 인원 줄었다. 경기도 조금 줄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선방했다고 생각합니다. 2019년부터 22년까지 그래도 4,500명에서 5,000명 사이 왔다 갔다 하면서 선발합니다. 2018년에는 이 정도였고요. 옛날에 뭐 2014, 15년도에는 정말 적었습니다. 정말 적었고 이 3,000명보다 더 조금 뽑은 적도 있었는데 다행히도 올해 그래도 선방했습니다. 조금 줄어서 아쉽겠지만 요 정도 참고해 주시면 되고, 7급도 조금 줄었습니다.
그다음에 일반행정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4개년 통계와 그 다음에 올해 선발 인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작년보다 얼마나 늘었는지 줄었는지 이것도 확인하시고요. 성남시가 많이 줄었죠. 용인시도 많이 줄었습니다. 고양시가 작년에 170명 어마어마하게 선발을 해서 올해 어떻게 될라 했는데 그래도 169명. 이 정도면은 고양시 많이 선발하는 겁니다. 거의 광역시급으로 선발 인원 하네요. 화성시도 123명, 김포시 보세요. 와, 61명 늘어가지고 126명 선발합니다. 일반행정 9급 일반 모집입니다. 요거 참고하시면 되고, 그럼 원서 접수를 어떻게 해야 되나 요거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제 생각에는 본인 지금 살고 계신 곳에서 출퇴근 30분 이내, 좀 집에서 가까운 도시를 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출퇴근 굉장히 중요하고, 이게 수원이 낮을까요? 화성이 낮을까요? 이런 거를 참 알기가 힘듭니다. 제가 컷 등수도 이렇게 표시를 해놨거든요. 이 합격선을 토대로 과연 이 31개 시군, 2020년부터는 도까지 포함돼 가지고 32개 중에 과연 수원시가 몇 등을 했는지 해봤는데 5등 했다가 12등 했다가 7등 했다가 6등 했다가, 화성시는 23등 했다가 16등 했다가 23등 했다가 다시 4등 했다가, 그러니까 화성이랑 수원이랑 이렇게 붙어 있어 가지고 고민하실 텐데, 화성이 전통적으로 낮았죠, 수원보다. 그래서 작년에 화성 접수하셨던 분들은 수원보다 더 높았어요, 컷이. 참 이게 참 알 수가 없어요. 좀 전통적으로 낮은 도시들이 경기도 동남권 이천이랑 그 다음에 안성이랑 그 다음에 여주 보시면 7등 이때 높았네요. 그 다음에 31등, 29등, 18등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29등, 20등, 26등, 19등 안성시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참 어디가 낮을지 참 모르기 때문에, 저는 소신 지원을 좀 응원을 합니다. 참 이게 쉽지가 않죠. 이거 정하는 게 쉽지가 않을 거예요. 저도 경기도 합격자로서 굉장히 고민이 많았습니다. 참 어디가 낮을지 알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요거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이거 보시면은 16등, 고양시가 작년에 16등 했어요. 근데 9등 한 도, 등수는 7등 차이 나는데 점수는 공통 5점, 공통 한 문제보다도 차이가 안 났습니다. 이 정도로 합격선으로 볼 때는 많이 차이가 안 나니까 고민은 최소화하고, 원서 접수하고 열심히 공부하시는 게 합격의 지름길이라 생각이 됩니다. 경기도 다 선발 인원이 많고 괜찮아서, 열심히 하시면 충분히 합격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사회복지직도 4개년 통계 보여드리면은 작년에 수원이랑 고양이랑 용인이 워낙 많이 선발을 해서 올해 너무 많이 줄었네요. 특히 용인 같은 경우에는 이게 5명 선발 맞나요? 용인 정말 많이 줄었어요. 요거 한 번만 같이 확인을 해볼게요.
용인 사회복지직 너무 많이 줄었는데, 진짜 용인 5명이네요. 예, 작년에 너무 많이 선발해서 올해는 팍 줄었습니다. 이런 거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부천은 좀 늘었네요. 상대적으로. 사회복지직은 대체적으로 줄은 도시들이 좀 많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예, 평택 딱 접수하려고 그랬는데 13등이었다가 25등이었다가 25등이었다가 작년에 또 8등이다. 그래서 올해 컷이 이 31개, 경기도까지 32개 중에 얼마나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양평이랑 과천, 연천은 아예 선발을 안 하네요. 사회복지직은. 이렇게 해서 제가 경기도 4개년 통계랑 공고문을 봤는데 여러분들 이 통계 좀 보시고 그래도 원서 접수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딱 집어드리지는 못하겠는데, 예, 요 정도, 과연 작년에 어느 정도 등수였을지 요 도시가, 내가 이 정도 남양주를 쓰려고 그러는데, 어느 정도 다른 도시랑 비교해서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 참 규칙성이 없어서 안타깝습니다. 요거는 예, 항상 그렇지만 저는 여러분들, 예, 소신 지원을 응원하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영철공방 네이버 카페나 이 영상에 댓글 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가지 답변 못 드리는 거, 군포 쓸까요? 예, 안양 쓸까요? 예, 어디가 더 낮을까요? 요거는 좀 힘들다는 거, 예, 정말 죄송하지만 그거 안내드리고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경기도 합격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